뭐야, 감성돔은 아니겠는데 뭐가 돌돔이구나. 벤치가 첫수로 올라옵니다. <laughs> 오늘은 2019년 마지막을 장식하는 낚시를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3대 원도권이라고 하는 거문도 갯바위에 나왔는데요. 제가 낚시하는 이곳은 대원도라는 곳입니다. 날씨는 참니다. 바람이 뭐 세지는 않지만은 찬바람이 뭐 손을 곱게 하는, 겨울은 또 추워야 또 겨울 맛이 나는데요. 오늘은 두물입니다. 거문도 물때로는 오늘 11시 반이 간조가 되는, 아침이 오전이 오늘은 설물이 받치고 오후에는 들물이 받치는 뭐 그런 시간이니까 아침에는 설물을 보고 그리고 또 오후에는 들물을 보고 철수를 하는 그런 낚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감성돔이다, 감성돔. 우, 우. 야, <laughs> 야, 이 감성돔이 아니고 이거 뜻밖의 이거 뱅에돔이 올라옵니다. 이거. 와, 무슨 뱅에돔이 이거 한겨울에. <laughs> 이야, 씨알도 큽니다. 씨알 큰 뱅에돔이 한 마리가. 야, 처음에는 저는 감성돔인 줄 알았습니다. 차고 나가는 것이 꾹꾹거리면서 당찬 손맛을 보여준 거문도 뱅에돔입니다. 손님고기인데 아침 물때에 한두 마리 감성돔을 지금 낚아야 되는 그런 시간인데 감성돔 입질은 받지를 못하고 뱅에돔 한 마리와 그리고 벤치급 돌돔 한 마리를 낚고 있는데요. 우리가 아침 물때라 그러죠. 감성돔 낚시는 아침 물때가 어떻게 보면은 가장 입질 받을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이유는 밤이 되면은 감성돔들은 이런 큰 홈통이라든지 얕은 곳이라든지 먹이가 있을 만한 그런 곳을 찾아서 밤에는 뭐 경계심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얕은 곳까지도 들어옵니다. 들어왔다가 이제 날이 밝고 하면은 바깥으로 빠지는 그런 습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밤에 이런 얕은 곳이라든지 홈통이라든지 이런 곳에서 먹이 활동을 하던 그런 감성돔들이 빠지지 않고 있는 막 그런 시기에 잡아내는 그런 이유가 될 겁니다. 그래서 아침 물때 해 뜨기 1시간 전, 그리고 해 뜨고 1시간이 감성돔 낚시는 가장 피크타임이라고도 할 수가 있는데, 이거 거문도까지 와서 이거 감성돔 얼굴을 보지 못하고 또 갈 수도 있다는 또 그런 <laughs> 불길한 예감이 잘 듭니다. 이 아침 물때에 한두 마리는 낚아야 되는 건데, 감성돔 낚시 막 겨울철이 되면은 막 대표적인 갯바위 낚시꾼들의 막 대상 어종이지만은 정말 낚기 힘든 철이 돌아왔습니다. 하루 종일 낚시를 하다가 막 한두 마리 입질을 받고 가는 그런 시즌인데요. 감성돔 낚시를 할 때는 제가 생각을 할 때는 막 가장 중요한 것은 포인트다라고 저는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감성돔이 그날에 오늘이 예를 들어서 두물 같으면은 두물에 맞는 포인트, 두물이 되면은 감성돔들이 좀 이렇게 이동을 하는 그 길목에 이렇게 앉아서 낚시를 해야만 막 감성돔을 얼굴을 볼 수 있다 하는 저 나름대로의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때에 맞는 포인트 선정, 그것이 어떻게 보면은 막 가장 중요한 잡어입니다. 잡어가 초리대를 토독토독 건드리는데 물때에 맞는 포인트를 선정을 해야만 감성돔 얼굴을 보고 갈 수가 있는데, 오늘은 뭐 제가 내린 자리가 막 그나마 괜찮다 해서 추천을 받아서 내린 자리입니다. 내린 자리지만은 제가 실력이 없는지 감성돔 얼굴을 지금 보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포인트에 이렇게 내려보면은 또 중요한 것이 습관적으로 예를 들어서 뭐 장타를 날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멀리 예를 들어서 날리는 사람, 그리고 또 발 앞을 노리는 사람, 그리고 뭐 한 10m권 적당한 거리, 우리가 말하는 한 1, 20m 정도 이렇게 노리는 사람이 있는. 저 역시 낚시를 이렇게 오랫동안 하지만은 가장 힘든 것이 내가 원하는 포인트에 이렇게 포인트에 갯바위 모르는 포인트에 딱 내렸을 때 자, 이곳에서는 과연 내가 발 앞을 노릴 것이냐, 아니면은 한 1, 20m, 아니면 한 4, 50m 멀리 장타를 쳐서 노릴 것이냐, 어떤 곳을 내가 이렇게 노려야 될까 하는 그런 고민을 솔직히 많이 갖습니다. 많은 포인트 같으면은 내가 바로 밑밥을 치고 이렇게 할 수가 있겠지만요. 제가 모르는 포인트에서 내려서 낚시를 할 때 가장 좋은 방법은 발 앞을 노리라 라고 제가 항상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은 저는 그 이야기는 그렇게 하지만은 참 그것이 안 되더라고요. 바람 낚시는 무언가 모르게 조금 깝깝한 그런 느낌이 막 듭니다. 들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발 앞에서 감성돔이 잘 낚이는 다 하는 것을 아침 물때 같은 경우에도 알고는 <laughs> 있지만은 잘 안 됩니다. 툭 던지면은 막 20, 30m 이렇게 날아가다 보니까 그랬는데, 하지만은 조금 먼 곳을 이렇게 노리면서 낚시를 하더라도 집중적으로 한 곳만 이렇게 계속해서 노리다 보면은 뭔가 건드립니다. 왔어. 또 돌돔이가 무엇이냐 무엇이냐. 돌돔이구나. 돌돔이다, 돌돔. 감성돔 대신에 오늘은 돌돔입니다. 벤치급은 조금 벗어난 씨알인데요. 손맛은 좋습니다. 아, 무엇이냐. 감성돔은 아니지만 무언가 연속적인 입질을 보여줍니다. 잡어입니다. 잡어. 잡어가 뱅에돔이가. 아이고, 뱅에돔이네. <laughs> 뱅에돔이 올라옵니다. 긴꼬리 뱅에돔이네. 뱅에돔이 살이 쪄가지고 통통하네. 왔어. 앞으로 파고드네. 앞으로 파고들어가는 거 보니까 돌돔이구나. 돌돔이, 야, 힘 좋다.
어휴, 괜찮은 씨알입니다. 야, 주 대상어종인 감성돔은 보이지 않고 돌돔과 뱅에돔의 잔잔한 손맛을 보면서 언젠가는 감성돔도 올 거라는 기대를 안고 낚시를 이어갑니다. 오늘은 감성돔보다는 뱅에돔 밑밥을 비비어 왔으면은 뱅에돔 낚시를 했으면은 오늘 마리수의 뱅에돔 손맛을 볼 뻔했습니다. 한겨울에도 거문도 같은 경우에는 뱅에돔이 나옵니다. 특히 올여름 같은 경우에는 현지인에게 들어보니까 40 넘는 그런 긴꼬리 뱅에돔이 엄청 많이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또 한 마리가 왔습니다. 올해는 정말 돌돔 자체가 엄청 흔한 고기가 되었는데요. 원도권답게 미끼를 끼워 던지면 무언가라도 올라옵니다. 흐르지 않던 조류가 서서히 움직이기 시작하자 채비의 변화를 주어봅니다. 봉돌을 하나를 더 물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2비 봉돌 하나를 더 물려서 지금은 조류가 움직이지 않던 조류가 지금 들물이 시작이 되었습니다. 들물이 시작이 되니까 우측에서 저 혼통 안으로 이렇게 조금 힘있게 감성돔 낚시하기 딱 좋은 그런 조류가 흘러갑니다. 그래서 지금까지는 비봉돌 하나를 물려서 낚시를 했는데요. 조금 뜨는 그런 기분이 들어서 지금은 2비 봉돌 하나를 더 물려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류가 이렇게 가지 않을 때 낚시를 하는 것과 그리고 조류가 어느 정도 이렇게 흘러갈 때는 항상 생각을 하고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 내 채비가 특히 감아들일 때죠. 쭉 흘러가다가 감아들일 때 보면은 내 채비가 어느 정도까지 이렇게 흘러내려간 것을 정확하지는 않지만은 대충은 짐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견제 동작을 취하고 흘리고 견제 동작을 취하고 이렇게 흘리고 하다 보면은 밑에 봉돌이 가벼우면은 처음에는 바닥에서 살짝 떠서 이렇게 견제 동작 미끼가 올라왔다가 다시 내려가고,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살짝 들어주면은 그때부터는 차츰차츰 이렇게 채비가 떠오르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감아 드릴 때 내 채비가 어떻게 떠오르는가를 이렇게 좀 보면서 생각을 하면서 봉돌을 가감을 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왔어. 감성돔이다. 감성돔. 조류가 움직이자 전설의 고기가 돼버린 귀한 감성돔이 미끼를 물고 손맛을 보여줍니다. 드디어 감성돔이 한 마리 올라왔는데 <laughs> 반갑다 감성돔아, 반갑다. 작아도 이거는 뜰채를 대줘야 된다. 감성돔입니다. <laughs> 그도록 기다리던 감성돔을 기다렸는데요. 한 마리가 첫 감성돔이 올라왔는데, 그런데 <laughs> 씨알이 만족스럽지가 않습니다. 크고 작고를 떠나서 일단 거문도에서 감성돔을 만났다는데 의미를 두도록 하겠습니다. 거문도답게 지금 한겨울에 돌돔을 치러 오신 분이 있네요. 저 정면에 보이는 저분은 찌낚시가 아닌 돌돔 낚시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전에는 이곳에서 감성돔 낚시를 하다가 오후에 선장님이 또 포인트를 한번 옮겨준다고 하니까 그때는 참돔 낚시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내리는 이곳은 거문도 의자바위라는 곳에 내리는데요. 바위 형태가 의자식으로 계단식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해서 의자바위라는 곳입니다. 이곳은 전형적인 참돔 포인트입니다. 수심이 발 앞이 한 17, 8m, 멀리는 한 25m 나오는 그런 아주 전형적인 참돔 포인트인데, 계속해서 5호, 6호 목줄을 터트리는 그런 괴물이 있다고 그 선장님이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괴물의 실체를 한번 밝혀보기 위해서 같이 동행 출조를 하신 분은 여수의 박명수 씨와 같이 출조를 했습니다. 오늘 제가 참돔 채비를 꾸렸는데요. 낚싯대는 영호 낚싯대입니다. 영호 낚싯대에 5000번 릴에 5호 원줄, 그리고 목줄도 5호 목줄을 물렸습니다. 그리고 찌는 비지입니다. 15도 경사찌 비지의 전층 수중찌, 그리고 도래는 좀 굉장히 큽니다. 수중치 겸 뽕돌 겸 이런 큰 도래를 묶었습니다. 그리고 조금 오늘 특별하다는 것은 뽕돌 대신에 수중지를 목줄에다가 이렇게 묶었습니다. 이 수중지는 유동으로도 할 수가 있고 또 고정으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수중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왜 이렇게 유동으로 하는 수중지를 목줄에다가 달아놔면요, 좀 까탈스러운 그런 입질을 보일 때는 무거운 뽕돌도 이물감을 느끼면서 뱉어낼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유동으로 이렇게 만든 수중지는 장착을 했을 경우에는 당길 때 이 수중지에 대한 이물감을 전혀 느끼지는 못하고 그냥 빠져버리는 이런 이유가 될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유동형 수중지를 목줄에다가 장착을 해서 참돔낚시 지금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돔 낚시나 부시리 낚시, 대물 낚시를 할 때 기본 동작이 있죠. 기본적으로 꼭 해야 될 것은 드랙 조절입니다. 드랙을 너무 이렇게 꽉 조아두고 낚시를 하다 보면은 이 손으로 지금 여기서 바로 이렇게 당기는 것과 낚시대를 통해서 드랙이 풀리는 것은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손으로 당겼을 때 손쉽게 이렇게 손쉽게 이것도 조금 더 풀어야 될 정도로 이렇게 쉽게 드랙이 차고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드랙 조정부터 먼저 해둬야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동작은 항상 채비를 투척하고 조금 피곤하지만은 베일을 이렇게 젖혀두고 낚시를 해야만 한다 하는 것을 꼭 명심을 하고 낚시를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베일을 닫아두고 낚시를 하다 보면은 대물이 물어서 욱 차고 들어갈 때는 낚싯대를 세우지 못하고 이렇게 일자형으로 뻣뻣하게 하는 순간에 그냥 터져버리는 그런 경우가 가장 초보자들에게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것을 방지를 하기 위해서 항상 베일을 젖혀두고 원줄을 우르르 가져가면은 낚싯대를 씌우면서 닫으면서 낚싯대를 딱 씌워버리면은 웬간한 대물은 초반에 이렇게 제압을 할 수가 있는 그런 방법이기 때문에 대물 낚시를 할 때 막 기본 동작은 드랙 조정을 항상 적당하게 풀어두고 베일을 젖혀두고 낚시를 해야 한다 하는 것을 꼭 명심을 하셔야 됩니다. 왔어 왔어. 거문도 바다는 돌돔이 점령을 한 듯 옮긴 자리에서도 돌돔이 미끼를 물고 늘어집니다. 아이고, 요거는 좀 큰데.
조금 크다고 돌돔도. <laughs> 자, 니도 세상 나왔으니까 구경 한번 하고 가라. 거문도 한번 싹 둘러보고 다시 들어가라. 움직이지 않던 조류가 중들물이 시작되고 서서히 꿈틀거리기 시작하자 거짓말처럼 당찬 입질이 들어옵니다. 아, 왔어, 왔어. 아이고, 제대로 된 놈 한 마리 왔습니다. 제대로 된 놈이 한 마리가 왔어. 참돔입니다. 그래, 참돔 같으면 이 정도는 돼야 꾹꾹거려야 이게 참돔이지. 조류가 조금 앉아 자에서 우로 이렇게 흘러갈 때 흐르기 시작하니까 어김없이 올라옵니다. 와, 괜찮은 씨알이 한 마리 봅니다. <laughs> 야, 이거 무슨 뜰채가, 머리가 이래 적은 뜰채가 있노? 우와, 우, 우, 우. 아이고, 아이고, 반갑다. 반갑다. 뜰채가 꽉 차구나. 참돔입니다. 멈췄던 조류가 쫙 흘러가니까 어김없이 한 마리가 입질을 보여줍니다. 명수씨도 연달아 돌돔 입질을 받아냅니다. 크릴 한 마리에 돌돔 한 마리라 할 만큼 지금 거문도 겨울바다는 돌돔이 점령을 한 듯 합니다.